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니혼햄과 지바롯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전 야구의 성공으로 반격에 성공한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섭니다. 8일 라쿠텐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카토는 최근 두 경기 연속 4실점 이상이라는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지바 롯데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했지만 홈에서 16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고 있는데 최근의 부진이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메르세데스 상대로 프란밀 레이에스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4개의 안타에 그쳤다는 게 문제입니다. 연속 스퀴즈로 상대를 흔들어버린 신조 감독의 작전은 칭찬받아 마땅한 부분이죠. 1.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8회 초 위기 상황에서 슈퍼캐치를 해낸 마츠모토 고에게 찬사를 보내야 할 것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역전패로 이어진 지바 롯데 마린스는 사사키 로키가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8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5이닝 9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사사키는 9개의 삼진을 잡아냈지만 소프트뱅크의 접근법에 철저하게 무너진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니폰햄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분명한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사키 사치야 상대로 1회 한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지바 롯데의 타선은 1차전에 호조가 날아가 버린 게 문제일 듯합니다. 특히 3회 이후 찬스에서 계속 나온 부진이 문제일 것입니다. 2이닝을 아슬아슬하게 막아낸 불펜은 실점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스럽습니다. 2회 말 신조 감독의 연속 스퀴즈는 승부를 가르는 멋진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간 상황입니다. 카토는 지바 롯데 상대로 홈에선 대단히 강한 투수고 사사키는 이번 시즌 니폰햄 원정에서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사키 공략법은 소프트뱅크가 어느 정도 내놓은 상태고 니폰햄의 타선은 그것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팀입니다. 시쳇말로 돔구장 뚜껑만 열지 않으면 될 듯합니다. 니혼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세이부와 소프트뱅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요자 카이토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1일 지바 롯데 원정에서 5.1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요자는 3개의 볼넷으로 스스로 무너진 바 있습니다. 더 이상 언더핸드의 경쟁력을 기대하긴 어렵지만 승부를 건다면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홈에서 완봉승을 거두었다는 점 하나의 도박을 거는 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오츠 료스케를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득점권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이어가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합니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연승 종료로 이어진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이시카와 슈타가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8일 지바 롯데 원정에서 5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시카와는 사사키와 맞대결 시 호투를 하는 징크스를 이어간 바 있습니다.
금년 세이부 상대 첫 등판인데 작년 세이부 상대로 매우 부진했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세이부의 투수진 상대로 9안타 1득점에 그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무수한 득점권 찬스마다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패배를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4, 5, 9회의 삼진 퍼레이드는 크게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죠. 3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낸 불펜은 상대의 예봉을 꺾었다는 데 의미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힘이 떨어진 오호츠는 세이부의 타선을 막지 못했고 결국 세이부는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그만큼 스미다 치히로가 잘 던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요자로는 소프트뱅크 타선을 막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금년의 소프트뱅크와 작년의 소프트뱅크는 완전히 다른 팀입니다. 물론 이시카와의 투구는 물음표가 붙어있는 편이지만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릭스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오릭스 버팔로스는 타카시마 타이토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섭니다. 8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카시마는 세이부의 강한 강점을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라쿠텐 상대로 금년 홈에서 선발로 4.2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다는 건 상당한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우치 세이류 상대로 1회 말 올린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릭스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상당히 심한 수준이라고 해야 할 정도입니다. 거의 매일 같이 라인업에 손을 봐도 답이 나오지 않는 수준이죠. 2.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서서히 내년을 준비하는 듯합니다. 투타의 조화로 완승을 거둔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키시 타카유키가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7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8이닝 2실점에 아쉬운 패배를 당한 키시는 홈 경기의 투구 내용은 대단히 좋아진 편입니다. 오릭스 상대로 호토모토에서 5이닝 2실점, 쿄세라 돔에서 6이닝 2실점 투구를 보여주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6이닝 2실점은 기대를 걸어도 좋아 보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 에스피노자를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집중력이 매우 훌륭했습니다. 현재의 타격이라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를 세이브 해낸 게 다행스럽습니다. 1회 말 동점을 만들 때만 해도 오릭스는 어느 정도 경기의 우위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추가점이 늦어지면서 결국 라쿠텐이 리드를 가져갔고 그 결과는 라쿠텐의 완승입니다. 현재의 타격으론 키시 공략이 힘든 게 현실이고 타카시마는 팀을 크게 타는 투수입니다. 금년 오릭스는 가을 야구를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쿠텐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